사람들이랑 뭐 먹을지 메뉴 고민하실 때, 많이 맵진 않으면서도 매콤한 음식 땡기실 때, 뭔가 식상하지 않은 새로운 메뉴가 먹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신동궁 뼈숯불구이를 완전 추천드려요. 여기는 신동궁이라는 감자탕집인데요. 뼈 숯불구이로 상당히 유명한 가게예요. 선릉점과 역삼점이 있는데요. 선릉점은 주차가 불가능하고 역삼점은 앞에 발레 타시는 분이 계셔서 주차가 가능한 장점이 있어요. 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기본 반찬을 세팅해 주세요.
오늘 오랜만에 배드민턴 치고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일요일 저녁 시간에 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웨이팅하고 겨우 들어왔어요. 뼈찜이나 뼈숯불구이를 시키면 기본으로 감자탕 국물이 나와요. 물론 고기는 들어있지 않지만 국물이 상당히 맛있어요. 매운 걸 아예 못 드시는 맵찔이 분들은 뼈찜으로 주문을 하시면 돼요. 뼈찜은 기본 궁중떡볶이 같은 간장 베이스 양념이고요. 뼈 숯불구이는 그래도 조금 매운 편에 속해요. 저희는 4명이라서 뼈 숯불구이 대짜에 볶음밥 하나 추가했어요.
저 뼈 숯불구이 4명이라서 지금 대짜 시키고 볶음밥 2개 시켰어요.
이건 뼈 숯불구이에 함께 나오는 국물인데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그 감자탕 국물이랑 맛이 똑같은 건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서비스로 처음에 줘요. 국물이 진짜 중국이에요. 오늘 여기 무슨 웨이팅이 지금 엄청 많아요. 이제 겨울이라서 인기가 많아지나 봐요.
짜잔! 정신없이 국물을 먹다 보니까 뼈 숯불구이가 이제 나왔어요. 그냥 딱 비주얼로만 봤을 때는 양념치킨인가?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실제로는 그거보다 조금 더 맵고, 아니 좀 많이 맵고 불향이 나는 게 정말 맛있어요. 기본적으로 손으로 잡고 먹을 수 있도록 장갑을 주시는데요. 고기 한 덩어리가 이렇게 커요. 뼈 하나를 발라 먹으면 고기 양도 생각보다 많은 편이에요. 손으로 잡고 한번 뜯어 먹어 보겠습니다. 이게 은근히 먹다 보면 양념이 점점 매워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약간 무서워서 조금씩 뜯어먹고 있어요. 이렇게 작게 조각내서 뜯어먹으면 훨씬 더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숯불맛도 나고 약간 매콤해요. 차 안 가지고 온 일행들은 술 생각이 난다면서 벌써 맥주를 시켰어요. 뼈 숯불구이 오랜만에 먹었는데 역시 실패 없는 메뉴예요. 먹다 보면 매운맛이 점점 강해져서 입이 얼얼한데요. 함께 나오는 양배추 샐러드랑 곁들여서 먹으면 매운맛이 조금은 중화가 되는 느낌이에요. 양념을 살코기 발라놓은 거에 듬뿍 올려서 먹으면 그것도 맛있어요. 좀 맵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볶음밥은 메뉴 주문할 때 처음에 함께 주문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주문하면 시간이 좀 걸려요.
볶음밥은 소스를 뿌려 먹어야 돼요.
볶음밥에 소스를 뿌리다가 성에 안 차서 그냥 양념에 볶음밥을 이렇게 넣어버렸어요. 배가 부르더라도 볶음밥은 꼭 주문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거 맛있어요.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배터리 이슈로 볶음밥 먹는 사진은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가끔 특별한 음식이 생각나실 때는 신동궁 뼈숯불구이 강력 추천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